안녕하십니까, 상구보리의 자동차여행입니다. 여기는 <laughs> 현풍휴게소입니다. 현풍휴게소 중부내륙 고속도로 지선이고요. 저는 대구로 가고 있습니다. 지금은 2024년 9월달입니다. 9월 말 향해 가고 있고, 오늘은 어떻게 하다 보니까 저희 아들내미 학교에 픽업하고 바로 출발하다 보니까 카메라 거치를 못했어요. 오늘 볼 차는 2015년 9월에 출고된 알페온 EL 240 프리미엄 모델입니다. 흰색이고 좀 구하기가 힘들죠. 15년 9월에 출고됐고 주행거리 64,000km. 그래서 가격이 다소 나갑니다. 860만원이고 보험이력은 하나밖에 없습니다. 한 건에 59만원, 소유자 변경은 2회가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말씀드리면 특별한 게 없어 보이는 차예요. 이력상으로는 특별한 게 없고 성능 점검도 무사고차고, 그러니까 제가 고객님한테 알페온을 추천드렸거든요. 가성비로는 괜찮다. 물론 더 싼 매물도 많아요. 더 싼 매물도 많지만 괜찮은 차예요. 이게 오른쪽 문짝이나 이런 부분은 수리가 있는 것 같아요. 나머지는 주행거리가 짧다 보니까 특별한 게 없어 보여요. 자, 이력 조회 한번 해볼까요? 이력으로도 특별한 건 없었습니다. 특별한 건 없었고, 여기서 그 판매자분께서 10시 반까지 오라고 말씀하셔가지고 조금 시간이 남아가지고 여기서 차에 쓰레기도 좀 버리고 화장실도 좀 다녀오고 그랬습니다. 네, 충남 아산에서 20대 분이 출고했고 신차가 3,500만 원입니다. 그 다음에 말씀드린 대로 특별한 건 없고 6만 킬로대 바디 수리가 있어요. 그 뒤쪽 범퍼랑 그 다음에 전후 패널 이렇게 판금을 했겠죠. 그리고 셀프 경매. 그래서 이 판금 부분이 살짝 걸리긴 하는데 그거는 직접 보면 알겠죠. 그러면 차고지에 가서 어떤 차가 저희를 기다리고 있는지 살펴보시죠. 네. 차고지에 도착했습니다. 인근에 주차를 하고 판매자분이 말씀하신 시간에 맞춰서 10시 반까지 차고지에 왔고요.
아까 보니까 저기 뭐 담벼락 너머 여기 옆에 알페온이 있더라고요. 어떤 녀석일까? 이 트럭도 많이 판매하는 그런 곳인가 보네. 아, 배터리를 빼놓은 것 같은데 일단 차를 빼고 보겠습니다. 네, 오늘의 주인공입니다. 일단 기름이 없고 그 다음 엔진오일 교환 경고등이 들어오네요. 전차주분께서 엔진오일을 교환을 안 하신 거겠죠? 아니면 저기 뭐야 그거거나 리셋을 안 했거나. 근데 경고등이 뜨는데 리셋을 안 했을 것 같진 않고. 아, 여기는 뒤 펜더가 판금이 한 판 있네. 확실히 이쪽으로 뭔가 이벤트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판금이 있고 아구가 안 맞는데 이쪽으로 어디를 패널이 그쪽 수리를 한 것 같아요. 일단은 요렇게 생겼는데, 아, 이쪽도, 아, 밖에 지금 너무 밝아 가지고 이렇게 직사광선한테 바로 때려 맞는 곳에서 흰색 차 보는 게 밝은 주광에 쉽지는 않거든요. 일단은 좀 살펴보고 어떻다라고 의견을 드리겠습니다. 여기 초입이 돼가지고 좀 보기가 상그럽네. 네, 차는 다 보고 갑니다. 옆에 뭐 사장님이 옆에 또 계시고, 또 그다지 뭐 이렇게 촬영하는 거를 반갑게 생각하지 않으셔서 영상 촬영은 하지 않았습니다. 제가 사진을 첨부해서 이렇게 공유 드리겠습니다. 결과적으로 보면 뭐 걱정했던 부분에 큰 수리나 이런 부분은 없었어요. 큰 수리는 없었고, 뒷범버는 수리가 있고, 처음에 제가 영상에서 뒷범버 수리 있는 것 같은데 보니까 수리가 아니더라고요. 그게 상대적으로 뒷범버 수리 때문에 이렇게 두드러져 보였던 것 같습니다. 아, 그늘로 좀 가자. 아이고, 저 차는 무슨 차가 문제가 있네. 아무튼 사장님께서는 이렇게 검수 뭐 저한테 이제 비용 얼마 받으시는지 물어보시거나 코웃음을 치시더라고요. 1,000만 원도 안 되는 차를 그냥 사는 게 안 맞나 하시면서 말끝을 흐리시더라고요. 그거는 저의 의견은 중요하지 않죠. 그렇게 생각하시는 수도 있고 사람의 가치관은 다른 거니까, 아, 네, 고객님의 선택이시겠죠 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사장님 의견도 존중하고 사람마다 생각이 다르니까요. 오늘 차는 확실히 중부지역에서 운행되는 차가 맞습니다. 염화칼슘에 대한 노출이 굉장히 많아 가지고 하부에 이제 우리 차체 자체는 이제 방청 처리가 돼 있어 가지고 부식이 없는데, 특히 머플러라든지 또 뒤쪽에 이제 머플러 각종 전장류를 붙이는 볼트라든지 브라켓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방청 처리가 안 되어 있는 스틸 재질 이런 부분은 부식이 많이 있었어요. 특히나 머플러는 거의 삭아 내리기 일보 직전이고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제 미션과 엔진이 결합되는 동력 출력부에서 새어나오는 것으로 유력하게 소견이 있는 우리 크랭크 retainer seal이라고 하죠. 거기서 누유가 있어서 밑에 맺혀 있습니다. 왜 이게 성능 체크에서 체크가 안 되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그러니까 누유가 있는 차량입니다. 미세 누유가 아니고, 사실 미세 누유란 말도 말장난인 것 같죠. 그래서 이 차는 누유가 있는 차입니다. 그래서 제가 종이 성능지를 확인해 보니까 성능지에는 누유 체크가 안 돼 있는 것을 보면 보증 수리가 거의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차는 외부 주차를 좀 한 듯 합니다. 약간 뭐랄까, 도장 표면이 좀 거칠거칠하다 해야 되나, 이제 그런 부분이 있고, 기계적으로는 나머지는 큰 문제는 없었습니다. 엔진 컨디션이라든지 공조기라든지 버튼이 안 된다든지 이런 건 없었고, 공기압이 다 빠져 있어요. 측정이 안 될 정도로 다 빠져 있고, 엔진 오일이 4% 잔존 수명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차는 결과적으로 말씀드리면 전차주분이 그냥 크게 차에 대한 신경 안 쓰고 그냥 편하게 타신 차 같아요. 대신 차량 운행을 많이 안 해서 그냥 뭐랄까 그다지 전차주분이 차에 대한 애정이나 그냥 차를 이동수단으로 타신 것 같아요. 블랙박스 작동은 안 되더라고요. 다만 주행거리가 짧다 보니까 그다지 기계적인 현재 문제는 없습니다. 근데 이제 매연이, 직분차 매연이 굉장히 그을음이 심한 걸 보면 단거리 위주의 특히나 냉간 운행이 많았다는 것을 좀 엿볼 수 있는 부분이고요. 서비스 데이터나 이런 부분은 크게 문제가 없습니다. 앞쪽에 이제 조향계통, 그 다음에 동력, 구동, 등속 조인트, 또 미션, 승차감 이런 부분은 괜찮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종합적으로 정리해 보면 차는 구매할 만한가? 뭐 누유는 보증보험이 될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그건 보증 수리를 받거나 혹은 판매자분한테 수리를 약속받으면 될 것 같고, 부식은 어쩔 수 없죠. 부식은 어쩔 수 없습니다. 다만 부식이 자동차의 성능이나 안전도에 영향을 주는 정도의 부식은 아니기 때문에 종합적으로 저라면 특히나 주행거리 짧은 흰색의 EL240 프리미엄 등급이 별로 대안이 없기 때문에 저는 구매 가치는 충족된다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뭐 부식이 찝찝하다거나 그 다음에 저 누유가 찝찝하다거나 이제 그러면 구매를 못 하겠죠. 다만 냉정히 보면 차는 현재 기계적인 문제가 없기 때문에 구매하셔도 되지 않겠나 하는 생각이고, 판매자분의 성향은 뭐 저러실 수도 있는 분이니까 이런 사람 저런 사람, 그래서 뭐 그거는 논외로 하고요. 그래서 다행히 큰 문제는 없었다. 다만 뭐 아까 말씀드린 그런 단점들이 있다. 종합적으로는 구매 가치를 충족한다. 이렇게 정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이야기로 찾아뵙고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을 못 찍어서 아쉽네요. 고맙습니다.
I know I cannot see it through. I got my head on straight so you can pass the blues. Disco biscuits in my little tooth. I got this throbbing headache and I'll bend the truth. Ace my test, I guess that I'm the best. I guess that I'll be better when the better rest. I just can't get over this high bar of stairs, so I'm gonna take this bar and throw it off the edge. And all I'll ever be is riding next to me, exploding on my screen, tumbling down on me. And I hope that you watch this, I hope that you will. I hope you feel better about these cards you dealt. Look around and tell me what you see. Is it a brand new man or is it same old me? I keep marching forward with a smile.